안녕하세요, 접니다. 참전영웅들 도와드리고 싶어 유튜브하는 백수밥상입니다. 오늘 소개할 곳은 강원도 원주시 소초면에 위치한 치악산국립공원 구룡사 가는 길에 위치한 부흥상회라는 곳입니다. 시원한 계곡물이 눈앞에 흐르고 감자전 굽는 향기가 솔솔 나면 쉽게 지나가기 힘든데요. 치악산 인근에 있는 여러 감자전집 중에서도 가장 단연 돋보이는 명품 감자전을 선보이는 곳입니다. 메뉴판입니다. 보통 경치 좋은 곳에 가면 전문점이 아닌 멀티플레이어가 많잖아요. 이 집도 멀티플레이어인데 여기는 모든 메뉴가 내공이 상당합니다. 이 집 끝판왕이 감자전 그리고 묵밥입니다. 감자전이 만원, 묵밥이 육천 원이니 상당히 착한 가격이죠. 밑반찬입니다. 직접 만든 신김치와 무생채 색감이 새빨간 게 참 예쁘죠. 드디어 대망의 감자전이 나왔습니다. 눈으로 보기만 해도 겉바속촉이 느껴지는 명품 감자전입니다. 그냥 쫄깃하고 바삭해서 먹자마자 난리납니다. 이곳의 감자전이 많은 이들에게 사랑을 받는 이유는 평범하지 않기 때문인데요. 아니, 뭐가 그렇게 특별한 거냐 하시면은 마라고 하겠습니다. 부산 사투리 마, 이거 그 마 말고 먹는 마 있잖아요. 그 마가 편 썰어진 채로 숨어 있습니다. 이렇게 간장에 살짝 콕 찍어 먹다 보면 어느새 한 판 금방 뚝딱입니다. 사, 제가 이날은 운전하느라 이제 술을 먹지 못했는데 이 맛있는 감자전을 먹으니까 치악산 막걸리 생각이 간절해지더라고요. 지금 영상을 다시 보면서도 파블로프에게 마냥 침을 질질 흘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집도 아리랑 빈대떡처럼 간장을 좀 차게 내어줘서 더 맛있게 먹을 수 있는 것 같아요. 감자전이 에피타이저라면 이제 식사를 할 차례죠. 더운 낮에는 시원한 묵밥만한 메뉴가 없는데요. 냉육수에 오이, 김가루, 도토리묵, 김치가 얹어져 나옵니다. 육수와 찰기 넘치는 도토리묵 그리고 신김치가 만나면 그냥 기절입니다. 술도 못 먹고 이제 시무룩해져 있어가지고 입맛 없는 척을 좀 했는데 묵밥 먹으면서 연기인 게 다 뽀록이 났고요. 이렇게 맛있는 음식을 만난 국밥충인 저 같은 뚱땡이들이 해야 할 일이 하나인데 뭘까요? 맞습니다. 바로 밥을 말아주는 일인데요. 그래서 정말 맛있게 먹고 나왔습니다. 영상 마무리하기 위해서 어줍잖은 한 줄 평 드리자면 어디서도 맛볼 수 없는 찐또배기 감자전을 먹을 수 있는 곳이다. 이런 맛집에서 다이어트는 사치인 거 아시죠? 이제 곧 단풍 산행도 시작이 될 텐데 치악산 가시는 분들은 이곳에 맛있는 감자전 드셔보시고 힐링하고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참전용사 영웅들 도와드릴 수 있는 채널로 성장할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가능하시다면 뭐 주변에 홍보도 해주시면 더더욱 좋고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